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북한이 오늘 미국 공군 정찰기가 자신의 영공을 수십 킬로미터 넘어와 침범했다고 주장하며 격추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북한은 이날 발표한 국방성 대변인 담화에서 우리의 전략적 중심지역에 대한 도발적인 공중정탐 행위를 벌였다며 미국은 아시아태평양 작전지역에 전개된 각종 공중정찰 수단들을 집중 동원해 조선반도와 그 주변 지역에서 적대적인 정탐 활동을 유례없는 수준에서 벌리고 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 9일 방영된 CNN 방송의 사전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은 시기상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러시아와 전쟁을 끝내고 나서야 가입 논의가 가능하다는 것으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종전 후에 가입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울산 한 기업체 총무 담당 직원인 A씨가 6년간 11억 원이 넘는 회사 돈을 빼돌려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11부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4년을 선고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지난달 생수 물가 상승률이 11년 만에 가장 큰 증가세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일 통계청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지난달 생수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112.09로 작년 같은 달에 비해 10.8% 올랐고 이는 2012년 6월 이후 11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한국의 2022 카타르 월드컵 16강 진출을 이끌었던 파울루 벤투 전 한국 축구대표팀 감독이 아랍에미리트 대표팀 사령탑에 앉았습니다. 지난해 카타르 월드컵 16강을 지휘한 뒤 대한축구협회와 재계약에 합의하지 못했던 벤투 감독은 이후 7개월 만에 UAE 축구협회와 3년을 계약하면서 현장에 복귀하게 됐습니다. 북한이 오늘 미국 정찰기가 동해 북한 한계선을 여러 차례 침범했다고 주장하며 격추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북한은 이날 발표한 국방성 대변인 담화에서 이날에만도 지난 1일부터 9일까지 8일간에 걸쳐 미 공군 소속 전략정찰기들이 조선 동해와 서해 상공을 비행하며 우리의 전략적 중심지역에 대한 도발적인 공중정탐 행위를 벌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은 아시아 태평양 작전지역에 전개된 각종 공중정찰 수단들을 집중 동원해 조선 반도와 그 주변 지역에서 적대적인 정탐 활동을 유례없는 수준에서 벌리고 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영공까지 무단 침범하여 광란적으로 벌이고 있는 미국 내 도발적인 공중정탐 행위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며 미 공군 전략정찰기가 조선 동해상에 격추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담보는 그 어디에도 없다고 위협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미국이 이번과 같은 무분별한 짓을 쉽게 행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대응이 어떠하겠는가를 가장 명백한 방식으로 보여줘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11일 나토 정상회의를 앞두고 미국이 살상무기, 집속탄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로 한 결정으로 논란을 일으키는 가운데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에 재차 선을 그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 9일 방영된 CNN 방송의 사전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는 나토에 가입할 준비가 돼 있지 않다라고 말했던 것에 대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미국의 ABC 뉴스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인의 90%는 나토의 일원이 되기를 원하고 또 유럽연합의 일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쟁이 끝난 뒤의 시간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말에 따르면 러시아와의 종전 이후에야 나토 가입 논의가 가능하다는 의미로 나토 가입 요건에는 국경 분쟁이 없어야 한다는 요건과 신규 가입하려면 기존 회원국들의 만장일치 동의가 필요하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번 나토 정상회의는 오는 11일 동부전선 리투아니아 빌뉴스의 나토 31개국 정상들이 집결하는 가운데 우크라이나의 더딘 반격과 러시아의 내분 조짐 속에 장기화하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대처 전략을 두고 나토 회원국 간의 이견이 노출되는 상황에서 개최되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번 연례 정상회의는 동맹 결속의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에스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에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